아, 다리야.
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 마무리.
뭐야? <laughs> 뭐야 이게? 오 초다, 오 초. <laughs> 오 초. 오 초 만에 먹게, 오 초 만에 먹었다. <laughs>
골키퍼 하기 싫어.
자, 원점, 원점, 원점이야.
어, 좋았다 움직임.
다시 플레이, 플레이.
아, 쑤시면 된다 이거.
<laughs>
목까지 좋다.
아, 듬직하다.
트래핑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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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걱정하지 마라.
우대 벌렸다 벌렸다.
믿고 해도 된다.
아, 나이스다. 와우. 야, 나이스. 와, 나이스, 나이스. 얘 공격 좋아. 수비 좀 해, 이제. 수비하자. Go go go. 이, 일, 이, 일. 다시, 다시. 플레이, 플레이. 다시 집중. 오케이. 오, good. 와. 와, good 수비. 아, 아. 어, 뭐야. 아, good 패스다. 나이스다. 일단, 일단 이걸. 문 열리나? 아, 아. 방 기용이야? 와, 기용 씨.
홍기
누가 여기서 최강야구 하노?
와. <laughs>
다 몰려있다 몰려있다. 더 올라 더 올라야 돼. 더, 더 올라가. 한 명 올라가.
수비할게. 수비, 수비.
다 올라가 다 올라가. 쭉 바꿔 쭉 바꿔.
왼쪽 왼쪽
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.
형 돌려야 돼. 수비까지. 수비까지.
Good. 아, 아, 좋아하는데.
조심.
어, 다시겠다.
가야 되나? 가야 되나?
쭉 바꿔 쭉 바꿔 쭉 바꿔 쭉 바꿔.
아, good. 아, 나이스. 가자. 가자, 가자. 삼 대 삼 대 일. 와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와. 호윤. <laughs> 아, 선준, 선준 good.
바로 바로 바로.
Good 선, 아! 선준! 어, 어, 키, 키퍼 불안, 키퍼 불안한데.
애교 좋았다.
내려올 어, 애교 좋았다.
<laughs> 와, 나이스. 가자! 가자, 가자! <laughs> 어, 여기 개빨라, 개빨라. <laughs>
마무리 마무리.
아이! <laughs> 무한꼬발이야, 무한꼬발. <laughs> 호인이 무한, 무한꼬발 찬다.
또, 또, 근데 잘 차던데.
어, 아, 성현이 잘해.
지금, 지금 딱, 예.
와, 또 꼬발.
어, 잘 보겠다.
호인이 무한꼬발로 차거든.
그 관련돼 반응하기 어려워.
어, 저 잘 맞, 저 어, 맞기 어려, 맞기 어려운데 저거. 어, 나이스.
시작해.
오늘 우리가 지금 대, 대충 설렁 찾고 있어가지고.
저도 템포, 템포 다 망했어요, 그냥.
어, 우리 팀 대리 다들, 음, 다들 우리가 지금 설렁설렁.
슛도 안 되고, 패스도 안 되고. <laughs> 몇 개 말아먹은지 모르겠네.
오늘 우리 다들 긴장 안 하고 있어.
어, 어제 자체전 갑자기 처음엔 좀 널널하게 찼는데, 갑, 갑자기 집중해가지고.
점점 이제 그치, 쫓게 빨리기 때문에. 와우, 아, 와, 씨,
그 어제 미, 저희 팀의 민우 형님?
와, 민우, 민우, 아 민우, 나랑 동갑 구일.
맞나? 몇 살이에요? 아.
와, 야, 잘 자는데 아,
오! 연장 수업인가?
저 태권도 그거 태권도.
연장 수업인데.
아, 자, 저 준웅이가 하고 싶 하고 싶어 하는 거다 저거.
준우는 안 되죠? <laughs>
와, 나이스 수비. 저런 거 좋아. 아, good.
될란가?
어,
아, 됐다, 고발.
<laughs> 무장꼬발, 무장꼬발.
아니, 저거 해도 튕겨놔도 몸이 사기라서.
어, 그러니까 맞아. 너무 너무 세다 몸이.
아, 어제, 어제, 이래 한 번 했는데, 뭐 딱딱한 거 잡혀가지고, 살이다, 그래.
음.
<laughs>
와, 회식 회식 와야지 형제. 아,
지금 될란가 모르겠어, 화요일날.
할날 자체 게임 빼고 하는 건데
예. 전날에 그거 봐봐, 당일날 그거 봐봐야 돼요. 맨날 저, 예.
일하는 거. 오늘 상대 수비가 파이브백이라서. <laughs>
자체전도 맨날 가고 싶은데. 저 맨날 연락하면 오, 그쯤 연락했어.
음.
그래서 자리 비어있으면 바로 <laughs>
오늘 좋지. 다들 좀 친해지고 하면 좋, 더 좋, 좋지. 사람이 많아가지고 우리가.
다음 주도 쉬는 날이 있어가지고.
아, 나이스다. 아, 형님 뒤에 조심.
오, 더 위험하다, 이거.
오.
큰일 났네.
아, 아까 다친 다친 다 다친 거 다친 곳이라서. 오케이 오케이 안 다치게. Go go go. 플레이 플레이.
호인 진짜 많이 뛰네. <laughs>
어, 어제 오니까 모르는 사람 또 많더라고요.
아, 그치.
그 인원 참 많구나.
키퍼 골, 골, 골대랑 자리.
근데 우리 팀 좀 안 나오는 애들 다 바로바로 잘라, 자르니까
그 라인 지켜야 돼.
아,
참석률이 좋다.
어, 좋아, 지금 좋아. 그, 그 자리다.
그래도 근데 이제 다 잘 차던데.
나 팔라팔 자리 만든다.
몇, 몇 명 빼고는 어.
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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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체적인 계속 화요일 돌아가기 쉽지 않은데.
자책임으로 서로 다 아니까 그게 더 힘들어. 스타일 아니까. 아, 뭐 한 거야? <laughs>
아, 저도 어제 이제 읽히더라고요.
그치. 와, 나이스!
잘 잤다.
어, 필드 거의 키퍼가 아니야, 쟤는. <laughs> 키퍼 아니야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! <laughs> 좋네, 좋아.
한 골 더!
오케이, go go! 삼 대 일.
따라하면 조심 조심.
아, 나이스. 수비 good! 호인 준대, 호인 줘, 호인이. 아, 알아서 다 해준다.
바로 바로 바로.
좋다. 내주고, 바로 때리고. 아, 선준.
근데 저희 팀 유일한 수비라서.
선준. 어, 형님, 오늘, 오늘 유일한 수비다.
저희 팀 <laughs> 유일한 수비라서.
어. 오늘은 우리 팀 수비가 없네요. 그러니까.
뭔가, 예.
다 위에서밖에 안 하니까. 어.
<laughs> 위에서 그래가지고.
그러니까 막 그냥 쉽게 먹지 않으니까.
좀 가야 돼, 가야 돼, 좀 가야 돼.
그러니까 아, 상팀이 아까 다 수비하고 있는데 우리는 한 명씩.
이래, 이래 하면 오히려 상대가 더 하기 싫은 느낌 날 수도 있어서.
아, 상팀은 좋아할걸?
야, 뚫어.
되게 나이대가 좀 다양한 것 같아요.
응, 이십 대도 있는 거고. <clears throat> 사십 대도 있고.
조, 조기 축구인가?
예, 오래, 팀 오래됐어, 여기.
아, 진짜요?
응.
오늘 처음 봐가지고.
여기서 잘 안 차니까. 여기 구장을, 구장이 안 좋아서 별로.
저 여기는 처음 와봤어요. 하프도만 와보고.
아, 와, 좋다. 하프선도 난 별로 안 좋아해.
저도
와, 호윤! <laughs> 다 해주네.
자리가 라, 뭐 라인이 이상하게 있어요.
어, 여기 난 별로 안 좋다. 여기다, 여기랑 위에 되게 안 좋아해, 구장. 너무 넓어. 나가면 못 잡고 하니까. Good good!
호이 한 골 더!
골로는 기계네, 사 대 일인가?
형님 망해도 텐션이 되게 좋아서.
호윤이?
네.
호윤이 좋지? 성격 너무 좋다.
어제 솔직히 한번 <laughs> 위험했는데 그 몸싸움. 고말다.
와,
아, 한 번 봐줬네.
안 들어갔네.
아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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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맞춰가지고.
음, 아하, 미안해서. 아, 선준! 역시 수비 good! 아, 선 잘한다, 수비 역시. 든든하다. 아, 선준, 아! <laughs> 개발이다. <laughs> 거의 지금 난데. 아, good 수비. 잘하신다, 형님.
몸싸움 안 됐긴데 지금.
저 형님, 저 형님 웬만하면 안 뺄게요.
가, 같이 붙어라. 같이
아, 나이스. 가자. 파포, 파포 기영이. 와. <laughs> 드리블 겁나 길었다 방금. Go 가자 가자. 플레이 플레이.
어, 바로 주면 딱 좋아.
아. 아, 좋다.
뭐죠?
아.
기용이 형 발리!
<laughs> 라인 또 없다. 수비 수비다 수비. 오, 까였다 까였다 까였다.
선준이 어. 저 계속 다리 다리 넣으시 다리 넣으시다.
우리 우리가 까였는데. <laughs> 음, 맞다 맞다.
아까 계속 저한테도 넣었는데
아, 그렇게 하시더라.
어쩔 수 없어.
스타일이라서 어쩔 수 없다.
다치기 싫어서 빼고 있긴 한데 뒤, 뒤에서 가움 지르던데 넣으라고.
나도 아까 지금 까였거든. <laughs>
<laughs>
아, 까비. 사 대 일인가? 아, 사 대 일이네. 방금 선준 없어가지고 개 뒤서였네.
수비 없어가지고 앞에서 넣었으면 되는데 저도 많이 놓쳐가지고.
어. 아!
어 뭐야? 뭐야?
<laughs> 야. 골키퍼, 키퍼 맞나, 쟤? <laughs>
어 좋아 좋아 좋아. 자리 좋아 자리 좋아.
좋아, 좋아. 오 분, 오 분, 오 분. 오 일.
이 골키퍼랑 밖에 서 있는 사람이 문제였나?
<laughs> 키퍼 아니다, 쟤.
그러니까 <laughs> 뭔가 둘이 빠지니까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제일 많이 골 넣고 했네. 아, 나이스.
어 핸들. 어.
아, 골 존나 많이 넣는다. <laughs> 아, 자리 다 잡아, 제가.
저 와리 잘 넣지?
<laughs> 골 졸라 많이 넣네.
햄, 햄 몇 골? 네 골, 네 골?
몇 골? <laughs> 내 골, 내 골, 내 골. <laughs> 거의 멀티, 멀티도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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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잘하네.
포트트릭인가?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찍고 있을 때 호인이 피했, 피했으면 된다. <laughs> 오, 빡세다. 어, 선준 빡세게 한다, 이번. 아, 선준 나이스! 아, 선준 good. 아, 좋다. 방금 이런 수비 좋아. 호윤, 호윤 또, 뭐, 호윤 믿어. 호미, 호미.
나이스. 호인이 형 또? 뭔가 넣을 것 같네.
라인, 라인. 아, 선준. 아, 선준 나이스.
절대 없다, 절대. 와, 이거 수비, 수비 없었다, 뭔가.
저 수비 봐봐. 이렇게 한다니까, 수비가. 어, 지금 수비가 여섯 명에 키퍼까지. 이 대일, 이 대일, 뜨거. 오케이. 아, 움직임 좋아. 마무리. 아, 좋았는데. 바로 셔터 바로 해야겠다. 시간 없다. 바로, 아니, 바로 뛰어야겠네, 지금. 아, 나이스! 좋아, 좋아. 삼 분, 삼 분. 저희 끝나고 바로 해야 될 것 같은데, 시간이 없어가지고. 저 바로 그냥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아.
그냥 물만 먹고 바로 해야 될 것 같아.
네, 바로 하시죠.
저거 쓰레기통이에요?
저기 저기 빨간색
아,
어.
돼야.
플레이, 플레이. <clears throat>
나이스 마무리.
선준해.
마무리.
이 대 일, 이 대 일. 아예 주지.
마무리. 감독말 주세요. 감독말. 그렇지.
와우.
도현 마무리. 도현 마무리.
제 골 많이 났다.
감독말 들어주세요.
누가 감독인데? 아, 준이 감독이야?
바로 주고. 도현. 바로 주고. 오케이.
플레이, 플레이.
수고하셨습니다.
준이 감독이야?
네.
오케이.
패스하고. 요 간단하게. 뒤에 선준이야, 선준이야.
피, 피파 하나.
욕심 부리면 안 돼요.
이런, 이런 거 좋아, 근데.
간단하게 깔끔하게. 선준이 형 뒤 찍어주고. 요 바로 뒤에. 선준이 형. 야야.
와! 롱! 아, good이다, good이다.
동욱이 형.
진짜 뭐야.
동욱이 형 깔끔하게 깔끔하게.
<laughs> 뭐가 없어져.
공이 사라져요 여기.
<laughs>
나이스.
아, 어, 선준.
옆에 있다. 나이스. 아이고 저 옆에 있는데.
선준 수비, 선준, 선.
왼발 왼발 왼발.
아, 선준 나이스.
간단하게. 뭐야 이거?
와.
동호.
아, 나이스.
뒤에 가운데.
잘한다, 역시.
가운데 가운데 저쪽 가, 저쪽 가. 저쪽 저 뒤에요. 간다 간다 간다. 자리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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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만.
와. <laughs> 아. 별거 잘하네. 일 분이야, 일 분.
하 안 된다. 살짝 옆에.
와, 기용 잘해. 기용이 뛰면 진짜, 뛰면 와, 기용 나이스. 가자. 기용이 뛰면 진짜 열심히 뛰는데. 수비, 수비 열심히 해줘.
아니 저는 맨 처음보다 맨 처음보다 자체전 더 열심히 뛰던데.
와. 기용이. 그냥 기용이가 되게 빡빡한 팀이랑 할 때는 진짜 빡세게, 빡세게 한다.
정신 못 차리던데 저번. <laughs>
와. 하포. 마무리.
꼬발로가 딴 가니까 안 되구나. <laughs> 예.
아, 인사이드로 줄라니까 안 되네. <laughs> 키퍼 네 명이야, 지금.
동욱이 형 마무리 마무리.
<laughs> 키퍼 네 명.
어, 이거 하면 가운데 좀.
마무리
골대인데 네 명 서있다, 지금.
어.
Good, good. 아, 셔트, 셔트, 셔트. 끝, 끝.